옅은 차광막을 치고 쪽파 종구를 널어서 이제는 싹이 조금씩 올라와요. 싹이 안 올라오면은 그건 또 이상한 거예요. 그러니까 한두 개씩은 이제 올라와야 정상이에요. 심을 때가 다 됐다는 거죠. 다른 애 같으면 이미 심었어요. 근데 원래는 너무 이상기온으로 날씨가 더우니까 아직 안 심었는데 이제 싹이 한두 개 올라오는 게 지극히 정상이에요. 근데 어떤 또 농가에서는 싹이 왜 올라와요 그러는데, 아이고 때가 되면 올라오지요. <laughs> 쪽파 종구 최고 품질 최대 산지 예천 쪽파인데요. 예천 재래종 쪽파예요. 종자업 등록증을 보유한 쪽파 여왕인데요. 여기 지금 싹이 지금 올라와요. 올라오는데 이 싹 지금 조금 올라온 거 있죠. 요거 뭐죠? 한 1cm? 요렇게 올라온 건 그냥 심어도 되고요. 한 4, 5cm 정도 올라온 거 있죠. 이거는 뚝 따고 그냥 심으셔야 돼요. 뚝 따고 그냥 심을 때 뚝 따고 이렇게 심으면 되는데, 이제는 쪽파 종구가 씨앗이 눈을 터요. 그리고 여기는 이 정도 긴 거 있죠. 요거는 한 2, 3cm 잘라도 되고 안 잘라도 되는데, 이거를 끝에를 다 자르라 하잖아요. 이거 어느 천년에 이거 다 잘라, 이 많은 거를. 이거 어차피 심고 나서 물을 흠뿍 주기 때문에 흠뿍 주면 이게 다 흐물흐물해져요. 금방 올라와요. 잘라갖고 잘라서 바로 심으면은 우리 그 상처 나면 세균 들어가잖아요. 잘라서도 햇빛에 또 말려야 돼요. 큐어링을 해줘야 돼요. 소독을 햇볕으로, 자외선으로. 그냥 잘라서 심으면은 얘들 도로 세균에 감염돼요. 그냥 심으셔요. 심고 물 흠뻑 주면 되는데, 이거를 만약에 이걸 하나 자른다고 생각을 해요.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또 이것도 어떤 분들이 이렇게 또 하나 하나 또 딱 이렇게 해놓더라고요. 심을 때 한 주먹 쥐고 하면 돼요. 하나하나 하지 말고 최대한 일은 쉽게 작게 하는 게 편한 거예요.